안녕하십니까, 단열제국입니다. 어, 오늘은 김포에 위치한 어, 리모델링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어, 보통 이게 목조, 목조주택인데 어, 불이 나서 어, 다 탄 게 아니고 어, 집안 집기만 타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을림 현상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수성연질폼 백 티를 원하셨는데 저희가 백 티보다는 조금 더 어, 쏴드렸습니다. 이 불이 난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시공을 하고 있지만 보통 음, 나무를 완전히 감싸야지만이 어, 이 폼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의뢰를 하실 때 백 티 정도를 원하시면 완전히 감싸지를 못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오랜, 어, 여기 시공자분이 어, 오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쏘면 안 된다고 어, 이야기를 드려서 어, 나무를 완전히 감쌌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북하게 어, 폼 작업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돼야지만이 폼이 떨어지지 않고 오래오래 단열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음 이음새가 음, 많이 벌어진 것도 있었는데 <clears throat> 저희가 꼼꼼하게 어, 완벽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전국 어디든 음, 시공이 가능하니까 연락만 주시면 어, 저희가 직접 방문을 해서 어, 가격 선정을, 어, 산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출장 가능합니다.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단열제국이었습니다.